안녕하세요. 하태의 세상의 하태입니다. 오늘 하태 컨텐츠, 지난 시간에 구독자분께서 말씀하셨던 쿠팡에서 일하는 모습 보여줄 수 없냐, 이거에 대한 거는 아마 힘들 것 같고, 쿠팡에서 지급받았던 옷들이랑 일할 때 어떻게 일할 때 입는 옷들 이런 것들을 조금 해서 쿠팡 룩북이라고 컨텐츠 주제를 설정을 했습니다. 이 티 같은 경우에는 신축성 좋죠? 쫙 늘어나죠? 이거 같은 경우는 쿠팡이 이제 상장을 하면서 이제 임직원 직원들에게 이제 나눠주는 옷이에요. 그렇게 해가지고, 근데 이거는 일할 때는 못 입고 집에서나 뭐 이럴 때 이제 입을 수 있는 옷입니다. 짜잔! 이게 바로 뭐냐? 이것만 있으면 누구든 쿠팡맨처럼 보일 수 있어요. 이게 쿠팡 조끼인데요. 이렇게 입어보면 이러면 쿠팡 룩 완성. 이렇게 하면 야간이든 주간이든 일을 할 수 있는 쿠팡맨의 자세가 준비가 된 겁니다. 이 옷 같은 경우가 제가 뭐 건너 건너 듣기로 10만원이 넘는데요. 그거에 대해서는 조금 그럴 수도 있나 싶기는 한데, 하여튼 이거를 입으면 이제 어떤 옷에든 입기만 하면 쿠팡에서 일할 준비가 돼 있는 사람입니다. 마지막 아이템, 쿠팡. 아, 비 온다 어떡해! 이럴 때 이제 입는 옷인데요. 바로 이 우비, 아직 택도 안 뗀 이거 생건데요. 이거 같은 경우 개인에게 하나씩 지급이 됩니다. 거기에 이제 이거 모자 어디가, 모자를 쓰면 이제 보시죠, 보이시죠? 이거 이렇게 되거든요. 그래서 완전히 비를 피하면서 택배 운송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. 쿠팡에 들어오시면 이러한 물품들 뿐만 아니라 뭐 장갑 뭐 이런 것들도 제공이 되거든요. 물, 요새는 하절기라고 해서 물이랑 그 다음에 음료수, 포도당 이렇게 매일 지급이 돼요. 그렇게 해서 이제 뭐 쿠팡 일에 대해서 조금 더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런 컨텐츠를 기획을 했고요. 보통 룩북 하면 몸매 보여주는 걸 생각하지만 저는 시청자들의 니즈를 알기 때문에 그러지 않습니다. 그렇게 하고 이제 다음에 컨텐츠는 제가 딱 단독 배송이 이제 한 달이 딱 거의 다 돼가거든요. 그렇게 해서 이제 쿠팡 한 달 배송 후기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하태세상의 하태였습니다.